지금부터 4세대 카니발을 경험해 보겠습니다. 먼저 터치 타입 outside door 핸들은 스마트 키를 소지한 운전자가 앞좌석 도어 바깥 손잡이에 근접하면 작동됩니다. 도어를 잠그려면 핸들의 바깥 센서 부분을 가볍게 터치하세요. 비상등이 한 번 깜빡이고 알림음이 울리며 모든 도어가 잠깁니다. 이후 3초 동안은 다시 터치해도 잠금이 해제되지 않습니다. 핸들의 안쪽을 손으로 부드럽게 감싸면 비상경고등이 두 번 깜빡이고 알림음이 울리며 모든 도어가 잠금 해제되는데요. 약 2초 동안은 도어를 잠글 수 없고 약 30초 이내에 도어를 열지 않으면 다시 잠금 상태가 됩니다. 탑승자가 차량의 슬라이딩 도어를 오픈하면 도어 옆면에 장착된 스팟 램프가 켜지며 슬라이딩 도어 아래 지면을 비춰줍니다. 야간에 램프의 불빛을 통해 지면을 확인하고 안전하게 승하차할 수 있습니다. 차량 주차 및 주행 시 영상을 녹화해주는 빌트인 캠은 차량 초기 출하 시에는 비활성화되어 있으니 꼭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화면을 좌측으로 넘겨 빌트인 캠 아이콘을 클릭, 주행 중 녹화, 주차 시 녹화 기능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화면을 좌측으로 넘겨 웹 매뉴얼 아이콘을 클릭 시 화면에 나오는 QR코드를 스마트폰으로 스캔하면 인포테인먼트 웹 매뉴얼 화면으로 연결되어 내비게이션, 유보, 운전자 보조, 차량 설정 등 카니발의 스마트한 기능들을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카니발에서는 자주 이용하는 기능을 사용자 버튼에 등록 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서 설정을 클릭하면 버튼 아이콘이 나타나는데요. 버튼 설정에 들어가면 핸들 사용자 버튼과 내비게이션 사용자 버튼이 있습니다. 핸들 사용자 버튼 카테고리로 들어가면 통화 거절, 음성 메모 같은 기능들을 등록할 수 있고 핸들 좌측 별표 모양의 사용자 버튼을 누르면 기능이 작동합니다. 버튼 설정에서 내비게이션 사용자 버튼 카테고리로 들어가면 후석 대화, 후석 취침 모드와 같은 기능이 나오는데요. 원하는 기능을 등록 후 비상등 우측에 있는 별표 모양의 사용자 버튼을 누르면 기능이 작동합니다. 두 개의 사용자 버튼에서 기능을 따로 설정할 수 있어 더욱 유용합니다. 음성 메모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화면에서 음성 메모 아이콘을 클릭하면 이용할 수 있는데요. 화면의 녹음 버튼을 눌러 녹음할 수 있고 볼륨바를 움직여 녹음되는 볼륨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으며 정지 버튼을 눌러 녹음을 멈출 수 있습니다.
녹음 파일은 현재 위치와 날짜, 시간이 함께 저장되어 메모를 기억하는 데 유용합니다. 만약 후석 탑승자가 잠들었다면 후석 취침 모드로 조용한 휴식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화면에서 후석 취침 모드를 실행하면 3열 후석 스피커가 꺼지며 전석 스피커의 볼륨도 7로 조정되어 정숙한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카니발에서는 주행 중 운전자와 후석 승객 간의 대화가 보다 손쉽게 이루어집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화면에서 후석 대화 아이콘을 누르면 해당 기능이 실행되는데요. 차량 전면 상단에 위치해 있는 마이크를 통해 운전자의 목소리가 입력되고 3열 측면에 장착된 스피커를 통해 후석으로 운전자의 목소리가 전달됩니다. 후석 탑승자용 음성인식 시스템은 2열 시트 전면 루프 중앙에 설치되어 있는 음성인식 버튼을 누르고 음성으로 내비게이션의 목적지를 설정하거나 오디오의 음량을 줄일 수 있는데요. 이외에도 후석 온도 조절, 후석 취침 모드 등 다양한 기능을 음성 명령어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화면에서 음성인식 아이콘을 누른 후 후석 음성인식 카테고리를 선택하면 해당 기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두 대의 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는 블루투스 multi connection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화면에서 설정을 클릭하면 기기 연결 아이콘이 보이는데요. 기기 연결에 들어가 블루투스 연결을 클릭, 화면 좌측 하단에 신규 추가 버튼을 누르면 핸즈프리 통화와 오디오 스트리밍 기능이 나옵니다. 원하는 기능을 선택, 확인을 누르고 블루투스 기기에서 차량 이름을 검색해 연결하면 블루투스 기기와 화면에서 인증번호와 연결 요청 메시지가 나오고 블루투스 기기의 연결 버튼을 누르면 차량과 블루투스 기기 연결이 완료됩니다. 비상등 좌측에 미디어 버튼 또는 화면의 미디어 아이콘을 클릭하면 미디어 설정이 가능한데요. 화면에서 블루투스 기기 교체 아이콘을 클릭하면 오디오 스트리밍 교체가 손쉽게 이루어집니다. 도로 상태를 사전에 예측할 수 있는 기술도 처음으로 적용되었는데요. 도로 주행 중 내비게이션 화면에서 전방의 도로 파손 감지 및 주의 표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량의 맵 데이터를 종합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기아차 connectivity 서비스 유보의 신기술입니다. 공기청정 시스템은 차량 내 장착된 미세먼지 센서가 실내 미세먼지 농도를 감지하여 작동 표시창에 표시하고 필요시 공기청정 모드를 자동으로 작동시켜 실내 공기를 쾌적하게 유지하는 기능입니다. 비상등 아래에 나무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하면 공기청정 기능이 작동되는데 후석 에어컨에 공기를 정화할 수 있는 필터를 추가해 차량 실내 전체를 쾌적하게 만듭니다.
공조장치의 공조 표시창을 통해 차량 내 공기청정도를 좋음, 보통, 나쁨, 매우 나쁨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후석의 공조를 운전석에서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화면에서 후석 공조 조작 아이콘을 클릭해 기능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온도 조절바를 움직여 온도 설정은 물론 풍속과 풍향도 세부적으로 조절할 수 있고 오토 버튼을 눌러 온도와 풍향, 풍속을 자동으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후석에서도 독립적으로 에어컨을 조작할 수 있는데요. 2열 상단에 부착된 버튼은 온도 조절, 자동 조절, 바람 방향 선택, 작동 정지, 풍량 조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카니발 2열에는 입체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확장형 센터 콘솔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콘솔 상단에는 음료와 커피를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두 개의 컵홀더를 구성했고, 하단은 슬라이딩 콘솔로 손으로 쉽게 당겨 2열에서 유용하게 테이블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테이블 상단 부분의 트레이를 안쪽으로 밀면 5.5리터의 대용량 수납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1열 센터 콘솔 변속기 아래쪽에는 1열 시트의 열선과 통풍을 조절하는 스위치가 있는데요. 스위치를 위쪽으로 누르면 쿠션에 장착된 열선이 뜨거워지며 온도는 3단계부터 1단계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저온 화상 방지를 위하여 자동으로 시트 온도가 조절됩니다. 스위치를 아래쪽으로 누르면 시트에 설치된 팬이 작동되어 공기를 순환, 시트의 접촉면을 쾌적하게 유지해주는데요. 바람의 세기도 3단계부터 1단계까지 조절됩니다. 작동 버튼을 약 1.5초간 앞으로 또는 뒤로 당기면 열선, 통풍 시트를 끌 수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화면에서 설정, 차량, 시트를 선택 후 스마트 열선, 통풍에서 운전석 공조연동 자동 제어 기능의 핸들 열선, 시트 열선, 통풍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luggage 공간 좌측면에는 자동차 용품 및 세차 용품들을 담을 수 있는 도어 타입 luggage 트레이가 있습니다. 차량을 정차하고 3열 시트를 정위치로 조절 후 사용할 수 있는데요. 홈으로 된 레버를 당기면 회전식 트레이가 손쉽게 열립니다. 열린 도어 쪽에 트레이가 2단으로 구성되어 있고 움직일 우려가 있는 물건의 경우 밴드로 고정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쪽에 파인 공간도 활용할 수 있어 차량에 필요한 물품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4세대 카니발에서는 3열 탑승자들의 승하차를 돕기 위해 포밍 형상으로 보조 핸들을 만들었습니다. 승차 시에는 3열 벽면의 움푹 패인 부분을 잡고 편히 오를 수 있으며 하차 시에는 보조 핸들의 튀어나온 부분을 딛고 일어서 내려갈 수 있습니다. 4세대 카니발은 우리를 스마트하게 맞이합니다.
Kia, movement that inspires.